그렇다면 직장생활에서 금수저와 흙수저는 어떤 모습의 차이가 있을까요? 우선 직장생활 자체의 선택 여부입니다. 금수저는 직장생활을 자발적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 흙수저는 어쩔 수 없이 계속 다녀야만 하죠. 그리고 금수저 직장인이 자신감과 자존감이 높고 모든 업무에서 주도적일 수 있어요. 실제로 그렇고요. 당연히 상사의 인정과 신뢰, 성과나 평가, 그리고 승진 등에서 매우 유리하고요. 잘난 척, 아는 척, 있는 척의 삼척동자만 아니라면 직장생활 자체가 상대적으로 행복하죠. 참고로 제 부하 직원이었던 A 과장은 10년 전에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200억 이상을 상속받았음에도 지금까지도 자신감 넘치게 직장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으면 직장생활을 바로 때려쳤을 텐데 말이죠. A 과장은 스스로 회사를 선택해서 다니는 것이고 그만두는 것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전형적인 금수저 직장인의 모습이죠. 실제로 자신감과 자존감, 상사의 인정과 신뢰, 업무 주도성 및 추진력 모든 면에서 탁월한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수저들은 해외 경험이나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스카이 대학 등 좋은 대학 출신의 해외 어학연수나 아이비리그 MBA 등을 이수하기도 하죠. 특히 요즘은 금수저이면서 형편없는 친구들이 아니라 누구보다 엘리트이자 회사에서 인정받고 승승장구하는 경우가 더 많고요. 솔직히 금수저 재벌이면서 사이코패스 같은 이상한 사람들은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는 일부분이고 실제로 대부분의 금수저들은 매너나 예의, 인정과 신뢰를 받으면서 자신있게 직장생활을 합니다. 게다가 우리 대부분은 직장생활을 신입사원부터 시작하지만 이들은 높은 직급으로 입사하는 경우도 많죠. 직장생활 시작 자체가 아예 다른 거고요. 오너의 자식이 아니더라도 이 상황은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우리는 취업을 하기 위해 회사에 지원을 하지만 이들에게는 회사가 찾아오거나 스스로 창업을 선택하기도 하죠. 물론 이 외에도 수많은 차이가 엄청나게 많고요. 이 자체가 능력이라면 인정하기 싫지만 인정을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